자, 이십이 번 유월 이십구 번 문제 봅시다. 삼 차 다항식 피엑스와 일 차 다항식 큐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두 식의 곱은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 다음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식이 성립한다 라고 했어요. 이때 조건이 있는데 큐 영을 즉 Q식의 상수항이 음수이고 이때 피이 플러스 큐 팔을 합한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 자, 그러면 가 조건부터 정리를 해주면, 그러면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는 두 식의 곱이 얘를 인수로 가진다는 거죠. 그죠? 즉 피엑스 곱하기 큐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자, 근데 지금 삼 차, 일 차 곱이니까 얘는 사 차가 될 건데 얘는 지금 삼 차지? 그래서 뒤에 식이 일 차로 적고 계수를 모르니까 a라고 이렇게 적어봅시다. 됐나요? 자, 그렇게 해서 가 조건으로 한번 구해봤어요. 그러면 나 조건에서 얻을 수 있는 힌트 한번 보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식이 성립한다 했는데 큐엑스가 지금 일 차인데 제곱했으니까 여기는 이 차식이 되겠지? 근데 좌변을 보니까 그럼 뭐가 없어져야 돼? x세제곱이 없어져야 돼요. 그래서 아, 피엑스는 x세제곱으로 시작하는 식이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겁니다. 됐나요? 그리고 또 하나 알 수 있는 점. 여기 무조건 일 차 제곱했으니까 이 차가 무조건 나와야 되잖아. 그지? 근데 여기 앞에 보니까 이 차가 없네요. 그러면 피엑스가 가지고 있는 이 차, 뭐 k라고 할게, 계수는. 얘가 영이 되면 절대 안 된다 라고 또 힌트를 얻을 수 있네. 자, 그럼 나에서 얻은 힌트 오른쪽에 정리해보면 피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식이고 그 다음에 x제곱의 계수가 절대 영이 되면 안 된다 까지 알 수 있는 겁니다. 됐나요? 그러면 여기 부분은 지울게요. 자, 이거를 지금 잘 염두에 두고 아래 식을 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피엑스가 뭔지 그 다음에 큐엑스가 뭔지 각각 따져볼 건데 경우의 수가 두 가지 있어요. 좀 따져봐야 돼요. 첫 번째, 피엑스는 삼 차가 돼야 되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가 돼야 되니까 일단 이 차식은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겠지? 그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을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고 얘는 x 플러스 b를 가진다고 해보자. 이 식 중에서 얘랑 얘를 가지면 자동으로 큐엑스는 a x 마이너스 일이 됐겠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의 수.
피엑스가 x 플러스 b 대신 뭐를 인수로 가질 때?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질 때 x제곱으로 시작하는 식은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있을 때 큐엑스는 자동으로 a x 플러스 b를 아, b다 라고 쓸 수 있는 거겠지. 그죠? 자, 그러면 얘가 맞을지 얘가 맞을지 한번 따져봅시다. 어떻게? 나에서 주어진 식 여기에다가 대입해서 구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봐보자. 자, 어, 지금 큐엑스를 보니까 x값 수치 대입법을 이용해줘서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b를 구해볼게. 수치 대입법을 이용해줘서 영을 만들어 주려면 x에 일을 대입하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x에 일을 한번 대입해 볼 거야. 대입해보면 여기는 일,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삼이, 십삼이니까 마이너스 구 플러스 십삼은 사죠? 그지? 사 마이너스 피일은 그 다음에 영이다. 즉 피일의 값이 사다 라고 구할 수 있었어. 그지? 그러면 여기 다시 피엑스의 식에 대입을 해주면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은 일이죠. 그 다음에 그러면은 피일은 일 곱하기 일 플러스 b가 되겠네. 이게 뭐다? 사다. 즉 b는 삼이다 라고 바로 구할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 b 대신 삼을 집어넣고 아까 선생님이 염두에 두라고 한 거 뭐다? 이 k값 x제곱의 계수는 절대 영이 돼선 안 됐지. 근데 봐봐. p x제곱의 계수만 보자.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영이 돼버리네. 그지? 이러면 안 되죠. 그래서 첫 번째 경우의 수는 틀렸다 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럼 두 번째 경우의 수 중에서 A랑 B를 한번 구해봅시다. 얘도 마찬가지로 피엑스 한번 전개해볼게. 피엑스 전개하면 어떻게 돼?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그 다음에 어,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엑스니까요. 플러스 육 엑스 마지막 상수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적을 수 있겠네. 됐나요? 그 다음에 큐엑스는 뭐 이대로 놔둡시다. 그때 이제 여기 또 나의 식에 대입을 해줄 건데 집중하세요. 빼봅시다. 요 식에서 피엑스를 빼면 되지. 빼면은 x세제곱 날라갈 거고요. 그지? x제곱은 사 엑스제곱 될 거고, 요거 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니까 마이너스 십육 엑스 될 거고요. 여기까지 했어요. 플러스 십삼 플러스 삼 될 거니까 플러스 십육 되겠네. 그지? 얘가 뭐가 돼야 돼? q의 제곱, a제곱, x 플러스 b의 제곱이 돼야 된다. 즉, 얘 사로 묶어주면 사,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지? 얘는 그러면 사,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a랑 b를 구할 수 있는 거죠. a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될 수 있겠고요. b는 그냥 마이너스 이겠네. 됐나요? 자, 그러면 큐엑스의 값이 두 개가 나오네. 첫 번째 뭐예요? 큐엑스의 값은 a가 플러스 이일 때, 즉 이, x 마이너스 이일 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일 때인데, 지금 문제에서 조건 뭐랬어? 큐엑스의 상수항이 음수여야 된다고 했으니까 얘랑 얘 중에서 상수항이 음수인 거는 첫 번째 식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두 번째 식은 안 된다. 즉 우리는 완전한 큐엑스를 구할 수 있었던 겁니다. 됐나요? 그러면 이 조건이 맞다고 했으니까 첫 번째 조건 안 되고 피엑스도 완벽하게 구할 수 있었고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대입해보자. 피이의 값은 어떻게 돼? 피이의 값은 사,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 즉 일이지? 그 다음에 그냥 일이 되겠네. 일. 됐나요? 그 다음에 큐 팔의 값은 대입하면 이 곱하기 육이니까 십이. 두 개의 합은 따라서 십삼이 답이 되겠네요.